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지엑스는 정적분으로 정의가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래 봤자다. 우리가 이런 거 보는 순간 g'x를 구하고 싶은, 그죠? 충동이 느껴져야 됩니다. 자, g'x는요. 요 안이 전부 다 t에 대한 함수이고 상수부터 x까지 정적분한 거니까 요 안에 있는 t를 x로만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놈은 f의 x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죠? 요 놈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봐. 이게 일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는 겁니다. 언제? x가 일보다 작을 때고요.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클 때는 요렇게 두 개를 곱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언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걸 놓고 이제 우리가 기역, 니은을 디귿을 보자라는 겁니다. 기역 볼까요? 구간 일, 이에서 지엑스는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봐. 구간 일, 이라는 건 x가 일부터 이 사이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결국 요걸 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구간 일, 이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 그래프 그려보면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이니까 구간 일, 이에서 얘는 항상 양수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가 g의 prime x가 equal 양수란 얘기는 결과적으로 지엑스가 증가 상태에 있다, 즉 증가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역은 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니은 보자. 니은 지엑스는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이게 딱 경계가 지금 일, 이거 뭐야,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x는 equal 일이 경계가 되는 거고요. 여기다 양쪽에 원래는 이게 우리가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를 다 봐야 되겠지만, 그지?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g'x가 이미 구해놨기 때문에 여기다 일 넣었을 때와 여기다 일 넣었을 때의 예, 그 뭐야, 값이, 도함수의 함수값이 똑같냐라는 것만 보면 되는데, 봐, 여기다 일 넣어도 빵, 여기다 일 넣어도 빵, 똑같죠? 그죠? 그래서 지엑스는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디귿 보자. 방정식 지엑스는 equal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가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건 어떨 것 같아? 우리가 지엑스를 보면요. 보자. 요걸 보면 되겠네요. 우리가 요거 딱 도함수만 보시면 되는데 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이더라 이겁니다. 잘 봐. 일을 중심으로, 그죠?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그지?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뭐, 뭐가 어떻게 되죠? 일일 때 영 되는 거니까 요게 요렇게 그려지겠네요. 요렇게. 그지? 그래서 여기가 파, 구멍이 뽕 나게 되고요. 그 다음 요 놈은 이제 어, 아까 그려봤잖아. 일과 이 사이에서 얘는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는 놈이 됩니다. 요렇게. 맞죠? 네. 그러면 봐. 여기가 이제 구멍이 뽕 찰 테니까 요걸 갖고 우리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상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그려질지. 그지? 그럼 우리가 봐라. 얘는 봐. 계속 양수, 양수, 양수였다가 여기서 갑자기 영이 되니까 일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일에서 뭐 어떻게 잘 정확히 어떻게 그려진지 잘 모르겠지만 얘가 이렇게 양수, 양수, 양수 계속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였다가 여기서 갑자기 잠깐 영이 됐다가 도로 양수, 양수, 양수 되면서 영 됐다가 음수가 됩니다. 그러면 도로 양수, 양수 됐다가 영 됐다가 음수가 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잠깐 기울기가 영이 됐다가 다시 양수였고요. 여기서는 내려오다 만났으니까 극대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K를 긋는 거야. K를 그어봤자 이렇게 그으면 두 개, 이렇게 그어도 두 개, 이렇게 그어도 두 개, 어딜 그어도 두 개밖에 못 갖는다 이거야. 따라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K는 존재하지 않는다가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디귿만 거짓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